안녕하세요. 아이비스포츠 제니 선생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폴짝폴짝에 사용되는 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교구의 구성은 돔콘 그리고 스텝 사다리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재질 같은 경우에는 돔콘은 플라스틱 재질이고 어, 스텝 사다리는 두 가지 재질로 나눠져 있습니다. 하나는 어, 플라스틱 재질, 하나는 고무 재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폴짝폴짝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점프를 하는 우리 놀이기 때문에 친구들의 대근력과 어, 협응력을 길러주는 활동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슝슝! 첫 번째는 돔콘을 하나씩 친구들에게 나눠주어서 탐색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하나씩 나눠주었다면 첫 번째는 북치기, 그리고 어, 뒤집어서 팽이 돌리기, 그리고 손가락을 여기다가 넣어서 똑같이 팽이 돌리기, 가면놀이. 가면놀이를 할 때는 이렇게 그대로 쓰게 되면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밖에 안 보이고 뒤집었을 때 많이 보인다는 것을 한 번 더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자 쓰기. 모자를 쓰고 친구들이 떨어뜨리고 잡아보는 것을 할 경우에 친구들이 흥미를 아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표현력 수업을 탐색놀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탐색놀이가 끝이 났다면 어, 친구들에게 직접 콘을 한 줄로 배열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. 이렇게 한 줄로 배열을 했다면 친구들에게 다리 벌려 점프 그리고 좌우 점프를 하도록 합니다. 세 번째는 두 개 또는 세 개로 배열하여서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다리 모아뛰기를 할 수 있도록 위치를 바꾸도록 합니다. 이렇게 만든 다음부터는 이제 친구들에게 다리를 모아서 점프를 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하고 최대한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어서 친구들에게 이렇게 점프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네 번째는 사다리를 이용하여서 피칭, 그리고 좌우 뛰기, 그리고 멀리 점프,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폴짝폴짝에 사용되는 돔콘 그리고 스텝 사다리 같이 활동할 수 있는 놀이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어, 사용하지 않았던 우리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우리 스텝 사다리는 보조 역할이기 때문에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사다리입니다. 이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의 연령이나 또는 친구들의 신체 능력에 따라서 높이 조절을 하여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외에도 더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돔콘으로 할 수 있는 컬링 같은 스포츠 놀이를 할 수 있고요. 또는 보물찾기, 또는 이 스텝 사다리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스텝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구상하셔서 어, 친구들과 더 재밌는 수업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번에는 뒤집어서 팽이. 자, 이번에는 가면 변신해보자. 가면. 가면 변신. 자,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? 우와. 모자. 자, 떨어뜨리지 말고 그대로 일어나기. 그대로 일어나기. 손 쓰지 말고. 오. 하나, 둘, 셋. 누가 일 등일까요? 어, 저 초록색 누구 거야? 일 등, 원개면 일 등. 잘했어요.
어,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뵙겠습니다. 안녕!